안녕하세요, 비제이 발자국입니다. 오늘은 제 고양이들과 좀 놀아줄까 하는데요. 어, 뭐로 놀아줄 거냐면, 짠! 네, 카샤카샤라는 장난감인데 어, 굉장히 유명한 장난감이죠. 아이들 한번 놀아줘 보겠습니다. 어떤 반응을 보일지 여러분들 <laughs> 기대해주세요. 자, 장난감을 푸니까 이렇게 길게 됐어요. 어, 벌써부터 애들이 관심을 보이는데, 자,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? 어, 지금까지 장난감 하나로 여러 마리 고양이들 놀아주는 모습 보여드렸는데요. 아이들이 그렇게 재밌게 논 것 같아서 <laughs> 어, 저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고양이 집사님들도 이렇게 고양이들을 위해서 한 번씩 <laughs> 놀아주시면 아이들이 참 좋아할 거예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힐링되는 영상을 찾아오는 비제이 발자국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